생방은 너무 제 소리가 너무 작게 들려서 <clears throat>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화로 해보겠습니다.
欢迎来到学员竞 技场， 和对方的老师同学们切磋一下吧。
그냥 배터리 없어서 생방송 끊겼어요. 근데 그러기도 전에. 얘 튜토리얼 쓸 수 있네?
购买屠刀能够更 快的升级。
정글템이다 이거.
学员特产弹射板，一秒升天，准 确空降，现实城市快踩上来啊！
너무 귀여워.
不要 忘了 抢夺开 场的神奇金币哦！
중국 게임들이 대부분 다 잘 만들었어. 이게 뭐야? 앞으로 척 때리는 건가 보다.
击败关键野怪，
여기
击败图书馆长后，会获得蓝色小龙的青睐， 每秒回复2%最大法力值。
얘가 블루다. 딱 봐도 블루. 정글템 왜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정글템. 정글은 안 갈래.
神美之火。
정글은 안 가는 게 좋겠어. 더럽게 많아. 아이고 강타다. 정글템은 안, 정글은 내가 안 갈래. 뭐가 정글, 뭐가 뭔지 모르겠다. 정글템. 근데 뭐 어떻게 이거? 저 이거 마나 없나 봐. 이걸로 정글링 해야 되나? 정글링 그냥 느린데? 야, 이거 어디가? 거기가? 아이씨, 다 돌아야 돼? 그 축제 느낌 나잖아요. 근데 맵이? 일본 학교 축제? 이렇게 안 죽냐? 이거 찍는 게 나을 것 같고. 정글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가볼까요? 이게 생명력이고, 이게 공격력, 이게 AP겠죠? 아닌가? AD 쪽 계속 가볼게요, 정글템. 그냥 상대가 정글 갈 때 그 정글템 보다가 아, 저거 괜찮다 싶으면 제가 쓰자.
击 败举重冠军后，会 获得红色小龙的 青睐。每隔5秒，红 色小龙会对敌人造成伤害和减速。
그게 좋을 것 같아. 인정? 인정. 더럽게 안 죽네, 진짜. 공 뭐야, 얘 이거. 얘 안 하길 잘한 것 같아. 얘가 더 문제인데, 개구리 보트보다. 얘는 뭐야? 바론인데? 예?
뭐야 이건. 야 하면 텔레포트네. 아, 보스존. 아, 보스가 여기 있구나. 개쩌네. 바로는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일단 켜졌고, 일단 켜졌고.
领救我！
일단 약한데? 이거 잡기 쉽네. 이쪽 가면 이쪽으로 텔레포트 되겠다. 바토너스 이거 볼 수가 없네.
所 有的野怪都刷完，成为至
바로는 이거 바로.
记住，打野的最终目的
赢了，
제가
是
棒棒的！
교장 선생님인가봐.
优雅。
저 양복 입은 사람이. 일단 정글은 절대 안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정글템 뭐가 뭔지 모르겠고요. 정글템 뭐 너무 많아요. 딱 3개면 아 이거 AD, AP 이거는 A 그냥 체력 이거면 탱 이거 아는데, 그런데 저거는 뭐 알 수가 없잖아. 일단 한번 해보죠. 이게 게임인 것 같아. 챔피언 볼까? 챔피언이 여기 있다. 얘 얼굴 왜 이래? 얘는 일단은 그렇고요. 뭐야 얘?
别烦我！
얘는 주고. 어, 얘도 주네?
别烦我！
응? 어, 얘도 주네?
有什么吩咐，阁下？有什么吩咐，阁下？
골드는 다 주는구나. 츤데레야?
我是悟净，我是悟净，我是悟净。
어, 얘는 스킨이 다 잘 나왔다.
哇哦，鬼来了！
뭐 귀신이네?
哇哦，鬼来了！
어, 얘도 스킨 잘 뽑았는데? 뭐지?
专业素养，品质保证。你挡着我了。
얘는 되게 깐진하게 생겼는데 얘도 얘는 잘 얘는
专业素，专业素养，专业素养。
어, 얘도 스킨 잘 뽑았는데? 이거는 그냥 그렇고.
嘿嘿，是不是一？嘿嘿，嘿嘿，是不是一？
머리 재밌다.
嗨，有需啊，有时也就由我来把礼物派 送给大家吧。
오, 얘는 진짜 잘 뽑았네. 아, 근데 스킨 다 잘 뽑았네.
别烦我！别烦我！
이건 뭐야?
别烦我！
챔피언 다 한 번씩 보자. 으악, 미친. 와, 개무섭다.
哪里需要？
원피스 나올 것 같으니까. 검사보다.
找风纪委员有什么 事？
와, 진짜 나온다. 오, 방금 봤어요? 카리 드릴 때?
找风纪委员有什么事？
와, 좋다.
大坏蛋，你好。
광년이네? 써보고 싶다. 광년이면 써봐도 돼.
思考之前，身体就会动 起来呢。
진짜 쓰면 후회할 수도 있긴 한데 광년 쓰면 대부분 후회는 안 합니다. 아마도.
大坏蛋，你好。
후회할 것 같은 생기긴 했어.
你也是我的粉丝吗？
사실 와, 얘 진짜 근데 써보고 싶긴 하다. 얘 뭘까? 뭐하는 놈일까? 얘 사실 헤카림 아니야?
体育社长哪吒驾到！
알고 보니까 헤카림이네.
谢谢。
뭐야 얘? 나도 모르겠고.
哟，精神气儿挺足啊！哟， 精神。
하트신 스킨이 그게 누구냐?
对平等、公正、自由的维护，就是对平等、公正、自由的维护，就是正义。
우마 여잔가? 아니 개대기다.
汽水真是好东西，提 神醒。
오, 이거 뭔가 재밌을 것 같다.
汽水真是好东西。
빠르게 막 이동도 있고 막 그럴 것 같은데 했다가
小蝴 蝶 等等我，被我抓住了！
빠르네.
小蝴蝶等等我，
이건 빠르게 같은 애도 있고.
哎，小蝴蝶，
어우 씨, 잘못 눌렀어. 아, 얘 받고. 탱커야 얘 되게? 어, 얘 그거다. EI.
不要在意这些细节。
EI 좀 EI.
早安，午安，我早安。
밑에
要试试我的刀刃吗？
광년 또 있네?
要试试我的刀刃吗？
광년이 또 얘가 더 재밌을 것 같다.
哦，你 在这里呀，经纪人。
어, 얘는 뭐야? 아, 예.
哟，刚刚我在学言简意赅小金蝉哦。你走开啊！
사이타마다.
哟，刚刚我在学言简意赅小金蝉哦。你，哼，无就是世界秩序 的保证。
이게 뭐야?
哼，
스킨 액세서리
哼，无。
스킨이 되게 많이 나왔네.
有钱就有闲，有钱就
얘네들 다 법사구나, 탱커.
锵锵，顶级黑客登场！锵锵，顶级黑客，该来调教，该来。
어, 얘 재밌어. 얘 검.
哟，哟，哟，哟！
스킬에 막 이거 소환이 있는가 보다. 왜 저래? 해골이야 저거?
大坏蛋！
얘는 되고.
雷电少女闪亮登场！雷电少女，大坏蛋！
암살자야? 얘는? 어, 암살자. 얘 암살자야? 암살자는 하나 정도는 써봐야 합니다.
你也是我的粉丝。
어, 얘 암살자야?
对平等、公正。
얘 암살자야?
汽水真 是好东西。
얘도 암살자야? 이제 다 있고.
迷上，
궁수?
嘿嘿，是不是一眼就看到光芒闪耀的本王了？
전사? 신성 캐릭터? 전사이자 궁수라는 건 뭔 개소리야?
迷上老师我了吗？ biu，嗨，特工23，出击！
그렇고요.
要相信科学的力量，而我要相信。
우리 광남이다. 광남이. 광남이 써보자. 광남이. 가자 광남아. 너다. 너도 재밌다.
只有我的枪不会背叛我。
원딜이네.
胖子就是正义。
얘는 변태네요. 꺼져. 마스코트인가?
又有什么麻烦 事要找我呀？
얘는 뭐야?
啊！又有什么麻烦事要找我呀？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런. 아, 서폿이야?
你好，昨晚睡得好吗？
서폿은 관심 없고.
哇哦，鬼来了！
아, 밑에 중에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아, 이거 1대1이야. <clears throat> 게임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직인데? 잠깐만. <clears throat> 내가 너를 좋아해도 nobody knows.
使命必达。
어, 이 여기네.
没有人能从我手中逃。
얘 한번 써보고 싶어. 얘는 써봤는데 제대로 못 써봐서 한 번 더 써보고 싶어요.
愣着干什么？点确定啊！啊！
어, 뺏겼다. 서포트 하나 해볼까? 얘가 뭐였지?
啊，你也很
전사였나 탱커였나? 이거 랭전인가 설마?
啊。
아니겠지? 얘 한번 써보자.
哼，太白金星就绪。
얘가 아마도 동수였던 걸로 기억해. 아, 옷 바꿀 수 있네? 검은색 가자. 난 검은색이 좋더라. 하얀색도 멋있는데 검은색이 멋있더라. 둘 다 멋있어 솔직히. 다 멋있어. 검은색 가자, 검은색. 검은색 가자, 검은색.
太白金星就绪。
다 검은색으로 가자. 금은색이다, 금은색. 좋아. 챔피언 스킬들을 좀 알아가고 싶다. 나오지 얼마 안 돼서 이게 그러니까 한 저번 달쯤에 나왔는데 그때는 아직 그때는 그거였어요.
欢迎来到学员竞技场， 和对方的老 师同学们切磋一下吧。
살짝 실베 같은 실베 그 뭐지 그거 뭐시기 그 뭐시기 길드전 스킬 그거 같아 생긴 게.
请开始你的表演。
세나충 뭐야, 아무도 안 와주네 여기. 너무 고맙게.
我吗？我只是一个执事而已。
솔버턴이라나? 쓸쓸하네 정말로. 상대 두 명이면 진짜 개에반데. 하나네? 편안. 너 원딜이지? 그럼 몸 약할 것 같은데. 근데 나 둘이 가고 싶었는데 안전하게.
你们知道 什么是赛场礼仪吗？
그럼 싸우자. 얘 근딜이구나. 그럼 원거리에서 거리 유지하면서 싸우면 되겠죠? 뭐야, 나 검은 옷 왜 안 입어졌어? 그것도 스킨이냐?
다리우스 Q인가? 네, 이속으로다가 못 쫓아오게 해서 오지게 때리면 됩니다. 이건 뭐야? 써보자. 아, 다리우스 Q고요. 아, 얘 몇 번 때리면 터지는 거 있네. 이거. 셋, 넷, 다섯, 다섯 번 때리면 터진다. 다섯 번 때리면 뭐 터진다. 또 이거 먹자. 이거 쓰면은 또 먹고. 타겟팅이고. 이거 먹읍시다.
这招如何？
撤退，保存实力，防御塔遭到 攻击。
신발 가자. 근딜이니까 나 못 때리게 만들어야 돼.
刚才冷到了，是很期待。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 새끼야. 해봐. 해봐. 넌 다시 집을 가게 될 것이다. 터지래? 아이고. 너무 라인을 밀어놔서 제가 너무 쉽게 빠진다. 못 빠지게 하자. 궁극기 이거 뭐야? 애쉬궁? 데미지 주는 건가? 스턴 넣는 건가? 둘 중 하나겠지. 데미지만 세거나 스턴 넣거나 그거 둘 중 하나.
滴血告捷。
당연한 거지. 됐어, 빠지자. 저쪽 가자, 한번. 한번 하고. 어, 말 왔네? 2대1이야? 비겁한 자식들. 비겁하게 친구 데리고 왔네. 뭐야, 한 명 더 왔어?
防御塔遭到攻击。
미친 에반데? 아, 이거 아니지.
撤退，保存 实力。
이거 아니야. 이거 한번 맞아봐. 그냥 딜이구나. 미안.
防御塔遭到攻 击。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거리 유지.
这 招如何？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그렇지. 이거지. 아, 씨발, 풀렸어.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你淘汰了对手。
오케이.
如您所愿。
나이스. 집 갔다 오자. 저 평타라도 잡을 수 있겠지, 우리 팀 있으니까. 1대2인데 내 평타만 쳐도 우리 팀이 알아서 때려주겠지. 갔네. 이거 먹자. 좀 들어와 봐야. 오케이. 먹고 집 갔다가 라인 늦게 하자. 뒤지겠는데, 잠깐만. 와, 세구나. 집 갔다가
防御塔遭到攻击。
还请容我暂时告退。
바로 bottom 갑시다. 궁 빨리, 아, 찍었구나. 이거 그냥 관통으로다가 딜 넣는 거였긴 한데.
防御塔遭到攻 击。
근데 그렇게 세진 않던데. 핫!
队友淘汰了敌人。
아직 못 먹었네.
야, 야, 이쪽으로 빼. 그쪽으로 가지마. 안돼, 가지마. 오케이, 됐어. 제발 좀 와주라. 샹. 슬프다.
防御塔遭到攻击。
딜 좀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아마도. 일단은 포탑 밀자. 어, 뭐야, 새끼. 이런 게 있진 않겠지. 있네. 궁극기 있어.
你淘汰了对手。
오케이.
抱歉，还请您回去休息。
궁극기 헛!
黎明之枪，
안 닿았네. 잘못 썼어. 너 나한테 뭐다. 오케이, 먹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와드야?
防御塔遭到攻击。
아, 와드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 뭐지? 야야, 조져, 조져. 부숴버려. 둘 다 못 부쉈어? 그러면 안 되는데.
我方明星 高能。
오케이, 이쪽, 이쪽.
如您所 愿。
한 어디 갔어? 없네. 벌써 갔어? 개빠르네. 나 얘 뭔가 재밌다. 얘가 그나마 재밌는데? 스타팅 캐릭터 중에선? 스타팅 캐릭터는 얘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 이거 뭐야? 탱커인데?
雷波，
얘가 탱커인데? 탱커 때리면 안 되는데? 얘 때려야지.
放弃这浑浑噩噩的生活，跟随我。
잘못했어!
雷波，
미친. 이런 개느낌. 뭐 이렇게. 죽으려고, 칼 던져야지.
我方明星高能，我方明星被终结。
죽는다. 죽었네? 그러면 이것 하고 bottom을 안 가고 그냥 가자. 달려.
我 方明星暴走，
이렇게 잡았고. 헤카림 맞는가 본데?
状态正佳。
뭐 어디까지 가? 왜 이렇게 길어?
队友淘汰了敌人，
빨리 라인 정리하고 이거 한번 먹어보자. 먹을 수 있을까? 못 먹을 것 같기도 한데. 안 나왔네? 못 먹긴 하네.
推倒 敌方防御塔，
그럼 한번 써봐. 길 개쓰레기인데?
推倒敌方防御塔，用心挣扎，你越挣扎，我越兴奋哦。
어떡하냐 이거? 길이 너무 쓰레기야. 나 신발 있어. 잘가. 이러면 되지. 거리 유지만 하면 근딜은 뭐. 근데 거리 유지가 안 되면 바로 뒤지는 거지 뭐.
뒤로 들어갑시다. 이 새끼 이런 게 없을 거야.
完 形切割。
이런 게 없지. 있나? 없지. 오케이, 잡아. 으아! 이쪽에서 올곧게 던지면 맞을 거야. 안 맞네, 미친. 벌써 집에 도착했구나.
防御塔遭到 攻击。
그러면 안 죽겠지. 딜이 꽤 약해. 재미는 있는데 딜이 좀 약해.
哎呀，我方防御塔 被推倒，
사람이 안 죽어. 사람을 죽이기가 너무 힘들어. 어, 잠깐만.
队友淘汰了敌人。
죽어.
我方明星究极进化，
오케이. Thank you.
抱歉，还请您回去休息休息。
죽여. 얘는 딜 별로 안 세.
防御塔 遭乐队双刃。
그냥 무시하고 때려. 얘는 다 안 세. 할만해, 싸울만해. 별로 안 세, 얘네들. 얘네들 딜 약해. 오케이, 오케이. 도망쳐버렸네. 왜 이렇게 빨라, 저거.
防御塔遭到攻击，
길어. 뭐 저리 길어, 저거.
队友淘汰了敌人。
이게 뭐야? 어머나? 이거 먹었구나. 맞나?
进攻，准备 出击。
오, 씨발.
可以的话，我想好好相处。
때려, 때려. 아, 죽지 않는다. 어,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힐이구나.
防御塔遭到攻击。
오케이.
哎呀，我 方防御塔被推倒，
힐은 약한데? 내가 지금까지 탱커만 때렸나봐. 잡았다, 잡았다. 아.
队友被淘汰，推倒敌方防御塔。
뭐야, 우리 팀 왜 뒤졌어? 뒤지면 안 되지. 뒤지면 안 되지. 그리고 너도 같이 뒤져. 딜이 약하다니까, 얘.
我方明星究极进化，
如您所愿。
집 가야지, 당당하게. 어, 씨발. 와봐. 해보자. 미안해. 그냥 갈게. 아, 그냥 간다고. 제발.
撤退，保存实力。
오케이, 이제 싸우자. 좋아. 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집 갈게. 내가 잘못했어. 그냥 집 갈게.
还请容我暂时告退。
안 가야지.
防御塔遭到攻击，
호잇, 궁! 궁도 왜 이렇게 약해? 이제 집 가야지. 어이씨. 집 가야지. 얘는 그나마 스타팅에서는 얘가 가장 재밌다.
Kiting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재밌다. 역시 난 kiting이 좋아. Kiting 재밌잖아. 딱히 kiting 한다는 느낌은 없지만 딜이 너무 안 박혀. 근데 진짜.
队友淘汰了敌人， 队友淘汰了敌人。
그래서 정글 먹을만하다. 근데 저거 먹자. 얘 잡아볼까? <clears throat> 튜토리얼에선 쟤 약했잖아. 가보자. 이거 따르는데? 어, 잡고 싶다 근데. 잡고 싶다, 잡고 싶다. 잡겠다. 약해, 약해, 약해. 좋았어.
推倒敌方防御塔。
허약하구만. 오, 나의 것이 되었다. 개빠른데? 얘 왜 이렇게 빨라? 개 좋은데?
队友被淘汰，队友淘汰了敌人。
왜 저리 좋아? 먹기는 쉬운데 더럽게 좋네?
推倒敌方防御塔，
개좋네. 라인할 때 저거 너무 쓸만한데?
推倒敌方防御塔。
왜 방금? 그냥 지나갔는데? Hi? 덤벼? 덤비기? 덤비기?
我方明星究极进化，
덤빌라고? 어?
抱歉， 还 请您回去休息。
잠깐만, 이거 아니야. 자, 그러지 말자. 잡을 수 있겠는데?
出击，绝对双刃。
잡을 수 있겠는데?
恕我直言，牛总的脾性还需要
참 못 잡아.
队友被
好好 修炼。
허약하긴 하다, 얘들아.
淘汰，
저건 못 잡아. 호로록. 가자, 포탑 부수고.
推倒敌方防御塔，
하이요.
推倒敌方防御塔。
아. 하이요.
纵向切，
마라! 이거 맞아줘!
完形
그냥 게임 끝낼까?
队友被淘汰，队友被淘汰，
이대로 게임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赢了，棒棒的！
끝났네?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그것은. 기자회견하네, 미친. 캐릭터마다 다른가? MVP인가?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뭐라는 건지 뭐 MVP랑 MVP 서로 하는 것 같은데 왜 남, 남, 남 해가지고 남 어쩌고 막 그랬지. 아무튼 영상 끊고 다시 찍겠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돼버렸나요? 아, 이거를 끊어야.